남편을 세우고 아내를 힘있게 하며 자녀를 성공시키는 꿈이 이루어지는 순복음진주초대교회 용사 비교구 집사 안은숙입니다. 부족한 저에게 복된 날 축복의 간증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경은목사님, 전태식 목사님을 존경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저희에게 모델이 되어주실 뿐 아니라 저희 가정이 두 분 목사님 까닭에 많은 복을 받게 됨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받은 복 중에 큰아들 은수에게 허락하신 축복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성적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하는 은수에게 취미로 드럼을 가르쳤는데 드럼에 흥미를 갖게 된 은수는 드럼을 전공하고 싶다며 예술고등학교 진학을 희망하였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경제적인 형편으로 뒷바라지를 해줄 수 없었기 때문에 많은 반대를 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은수와 여러 번 마찰을 빚었는데 결국 실기시험에 떨어지면 포기하기로 하고 예고 진학을 허락하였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1등으로 시험에 합격한 은수는 희망에 부풀어 예고에 입학하였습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학교에서 하는 레슨 문제로 학기 초부터 몇 차례 선생님과 상담을 받아야 했습니다. 학교에서 가르치는 드럼은 재즈 스타일이었고 서울에서 활동하는 드러머들의 스타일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은수는 토요일이면 5시간 반이나 걸리는 안산까지 가서 서울 예대에 다니는 탁대영 형제에게 레슨을 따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학교 레슨은 의무적으로 받아야 하고 1학년은 외부 레슨을 받을 수 없다는 학교 방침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가운데 은수는 학기 초부터 슬럼프에 빠져 힘들어했습니다. 담당 선생님과 여러 차례 상담을 하면서 은수만 열외로 외부 레슨을 허락받았지만 그것도 잠시 다른 학생들의 항의가 들어오면서부터 모든 것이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자기가 고집을 부려서 간 학교라 저희에게 이렇다 저렇다 말도 못하고 혼자 힘들어하는 은수를 보면서 저는 담임 목사님의 소원 기도 시간에 하나님, 은수에게 좋은 길을 열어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그러던 중 드럼에 흥미를 잃어버린 은수를 지켜보던 담당 선생님께서 서울 예대를 졸업하고 활동 중인 자신의 친구를 강사로 초빙하면서 은수는 혼자서 그 선생님의 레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선생님은 매주 학생 한 명을 보고 먼 길을 내려오는 것이 자기 스스로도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은수에게 말씀하신다 합니다. 그러면서 너무 열심히 따라와주는 은수를 보면 귀찮고 오기 싫어도 힘을 얻고 내려온다고 하시며 닥대영 형제와 더불어 은수의 멋진 멘토가 되어주고 계십니다. 덕분에 은수는 서울예대 선생님을 두 분이나 모시고 있습니다. 당사자도 왜 학생 한 명을 보고 서울에서 진주까지 매주 내려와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하는 일을 우리 하나님께서 소원 기도의 응답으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무엇보다 우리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은 저희들의 기도에 앞서 초대교회 모든 자녀들이 잘 되기를 누구보다 간절히 바라시는 이경은 담임 목사님의 기도 덕분이라 생각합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믿는 자에게 항상 좋은 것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께 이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